여러분, 세계 3위의 코인 거래소가 지금 파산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코인 전체 시장의 후폭풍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이게 하나의 파산으로 끝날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아니에요. 점점 파장이 더 커지는 모양새입니다. 당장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예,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한 내용입니다. 블록파이가 내부 인력 감축과 파산 보호 신청을 준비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 지금 보도가 됐습니다. 아마 FTX가 붕괴하고 나서 말입니다. 첫 희생자가 블록파이가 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사실 블록파이는요, 이게 테라 루나 폭락 사태 때 유동성 위기를 겪었습니다. 그 당시에 7월인가요? FTX에서 4억 달러 규모의 리볼빙 대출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위기에 벗어났지만 결국 FTX가 파산을 하는 바람에 지금 블록파이도 상황이 굉장히 나쁜 그런 상황으로 지금 내몰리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한 걸 그대로 인용을 하면요. 법무법인 헤인스 앤 도분에서 지금 어떻게 하면 파산을 신청을 할지 준비하고 있다고 하니 시장의 어떤 분위기는 굉장히 싸늘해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 파장이 어떻게 커갈지 사실은 굉장히 두렵습니다. 당장 말입니다. FTX에 지금 실제로 손해를 보는 사람이 100만 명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00만 명, 100만 명, 100만 명이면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대한민국이 얼마나 포함되어 있습니까? 7.1%? FTX 사이트를 이용해서 활용했던 사람들, 대한민국 사람들이 7.1%, 일본이 6.9%, 싱가포르가 4.9%고요. 독일이 4.7%, 영국이 4.7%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게 한국에 많은 코인을 거래했던 사람들 어떻게 될까요?
7.1%라는 숫자는 저는 결코 적은 숫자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100만 명 규모라고 하면 결국 7만 1000명이 된다는 건데 7만 1000명이 이게 돈이 얼마가 될지 아직 정확하게 이게 계산은 안 되지만 지금 실질적으로 66억 달러인가요? 예, 66억 달러 정도 부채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걸 보면 이거 하나도 못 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 하나도 못 받으면 아마 코인 시장에 벼락으로 떨어질 거예요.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예, 여기서 끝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저는 그게 결국 전체 시장에도 어마어마한 영향을 미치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을 진짜 많이 하고요. 특히 말입니다. 요즘 비트코인 시장을 보고 있으면 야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비트코인 시장이 지금 간단하게 보더라도 11월 5일에 3,009만 원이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보름이 있다. 보름이요. 11일 지났죠. 11일 지났는데 2243만 원. 20%가량 떨어졌죠. 20%가량. 그러면 여러분 시장의 위험은요. 저는 더 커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게다가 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결국 말입니다. FTX에 거래를 잘하고 있었는데 내 자산을 거기다 놔두고 그 자산만 팔면 돈이 돼. 그죠? 그런데 그 자산조차도 다 팔지도 못하고 뭐 순삭된다, 사라진다고 생각을 하면 진짜 많은 사람들의 충격이 커질 거예요. 그러면 어딘가에서 돈을 빼서 막아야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7만 1000명에 해당되는 진짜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얼마가 될지 정확히는 모릅니다. 10만 명 될란지 그건 정확히 모릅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이 뭐 그동안 FTX 넣어놨다가 돈을 빼서 뭐 생활비도 쓰고 했던 사람들이 이제는 만약에 이게 다 순삭이 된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딘가에 또 투자했던 것을 팔아야 되는데 그 파는 것이 충격이 되지 않겠느냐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 실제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가격이 지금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22% 급락했습니다. 이더리움도. 그러니까 가상화폐 시장 전체, 암호화폐 시장 전체에 이게 건전성에, 재정 건전성에 대한 의문이 점점 더 커지고요. 그 재정 건전성의 의문이 커지면 커질수록 시장에서 빠져나가는 사람들이 많아지고요. FTX의 어떤 손해본 사람들이 더 이상 손해봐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시장에서 빠졌을 때 괜찮을까요?
괜찮을까요? 현재 말입니다. 현재 크립토닷컴이라고 있습니다. 크립토닷컴도 세계 15위 가상화폐 거래소인데 여기도 지금 유동성 문제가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예, 여기도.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디로 언제 어떻게 터질지 아무도 모릅니다. 저는 가상화폐 투자하시는 분들이 예, 저는 많을 거라고 봐요. 정완진 TV를 보시는 분들도 꽤나 있을 거라고 보는데요. 시장의 위험에 대비하는 거 저는 반드시 필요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을 쉽게 쉽게 받아 넘겨서는 안 됩니다. 코인이 도미노 파산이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면 예, 소나기도 피해가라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지금은 피해갈 시기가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무리하게 시장에 접근하는 거 바람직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위기일 때 기회가 있습니다. 위기일 때 기회가 있는 건 맞아요. 그런데 지금이 그 기회일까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 싶어요. 예, 코인을 투자할 때 지금 뭐 비트코인이 20%가량 떨어졌다고 하니까 뭐 20%만 오르면 대박 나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 조심해 보라는 겁니다. 코인은 투자할 때 반드시, 예, 반드시 내재 가치를 따져야 됩니다. 코인으로 이 볼펜을 하나 살 수 있는지 없는지 그 내재 가치를 따져가면서 저는 투자를 하시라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특히 말입니다. 예, 이게 미래를 코인이 이제 언젠가는 그 코인은 볼펜을 살 수 있을 거야 뭐 이렇게 예상을 하고 지금 올라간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글쎄요. 저처럼 실사구시 실물경제를 좋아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예, 물음표가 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현재입니다. 현재 이 볼펜 한 자루를 그 코인으로 살 수 있다면 내재 가치가 있는 거다. 예, 그리고 공부를 지독하게 해야 됩니다. 누구 말 믿고 투자하는 건 아니고요. 공부를 지독하게 해서 시장에 접근하는 거, 저는 그것을 권합니다. 시장에 접근할 때 말입니다. 단순하게 시장에 접근하는 것은 내 재산을 그냥 버리는 것이나 다름없다. 그렇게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늘 조심하시고 또 조심하셔야 되는 게 투자고요. 특히 코인 시장은요. 지금 뭐 돌다리를 두드려서 간다 이런 얘기는 여기에 어울리지도 않고요. 핵미사일로 깨보고 가야 된다. 그 정도입니다. 그만큼 시장의 위험성이 크다. 그리고 동시에 시장을 잘 이해하면, 예, 잘 이해하면 기회도 있다. 이 말씀 두 가지 다 드리겠습니다.